안녕하세요, Charles_ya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올라온 모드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개인적 판단으로 뺀 모드도 있으니 참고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 모드는요, 이 모드가 뭐냐면 좀비에게 쫓기고 있을 때 배속을 멈춰주는 모드입니다.
Danger Awareness.
없을 때와 있을 때 차이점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지금이 없을 때, 다음 뒤돌아서, 그리고 모드를 사용했을 때, 자, 지금 여기까지만 왔는데도 배속이 풀려버렸죠. 다음 뒤돌아서, 어, 이미 풀렸어요. 지금 시야에 보이지 않아도 배속을 미리 풀어주는 모습, 꽤나 차이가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 Train Carpentry. 이 모드는 이런 폐목재나 판자를 가지고 목공 레벨을 올릴 수 있는 모드입니다. 도구로는 톱과 망치 또는 드라이버가 필요하다고 하고요. 인벤에 많은 양을 가지고 한 번에 할 수도 있답니다. 이제 목공 올리려고 가구 분해하러 뛰어다닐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
Where's my K I five recipes?
다들 케이아이 파이브 차량 많이들 이용하실 텐데요. 그 차량 이용했을 때 이렇게 레시피를 한 대 제작창에서 모아주는 모드입니다. 다음 Medical Meister. 이 모드는 정말 강추드리는 모드인데요. 직접 써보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어떤 모드냐면 이 우측에 지금 동요함이라고 떠있죠. 이 동요함을 없애기 위한 액션을 취해줍니다. 이걸 누르면요. 눌러볼게요. 자, 지금 잡지를 읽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배고픔을 한번 눌러볼게요. 지금 먹을 게 아무것도 없다고 뜹니다. 감자칩을 소환했고요. 누르면은 자, 이렇게 감자칩을 먹는 모습. 고통받거나 출혈이 있거나 그럴 때 진통제 먹고 붕대로도 감을 수 있고 아주 좋은 모드 같습니다. 다음,
Carrying Capacity Tweak.
이 모드는 뭐냐면은 근력량에 따라 여기 기본 무기 있잖아요. 이걸 늘려준답니다. 지금 삼십으로 돼 있는데 샌드박스에서 설정이 가능하고요. 기본은 칠로 돼 있는데 칠일 경우에 삼십 킬로그램, 그리고 십사까지 올리면은 오십 킬로그램까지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좀보이드에서 여기 숫자를 오십 이상 올려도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max는 오십이라는 점. 근력값을 변경해 볼게요. 오로 변경할 시에 십팔이 되네요. 영이었을 때는 구, 근력을 칠 정도 올렸을 때는 이십삼. 다음 스탠딩 아이템. 이 모드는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물품들을 정확하게 세워줄 수 있습니다. 세우고 눕히고. 자, 이런 기타 같은 것도 원래 내려놓기 하면은 기본은 이렇게 눕혀진 상태로 내려놓기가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물건 세우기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세워진 모습, 방향도 이렇게 조절해서 여기다 두면은 짜잔, 인테리어에 아주 적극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아주 좋은 모드 같아요. 책도 이렇게 놓을 수 있네요. 다음 To Do List. 이 모드도 강추드리는 모드인데 이렇게 해야 할 일을 체크리스트 해둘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쓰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 좌측에 이런 유아이가 생길 겁니다. 이 유아이를 눌러보시면 우측 아래 이런 할 일 목록이라는 게 뜨는데 여기서 새 작업을 누르시고, 자, 예를 들어 지금 파밍을 나가서 제가 망치를 구해야 돼요. 그럼 망치라고 적습니다. 구하다 누르면 자, 이렇게 생기죠. 그다음 또 발전기를 구해야 된다. 발전기. 자, 이런 식으로 체크리스트가 생기는데 만약에 이 할 일을 마치면은 망치를 구했으면 요걸 체크하면은 자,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렇게 비활성화되죠. 그리고 발전기도 구했다 하고 요걸 누르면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check off를 하면 사라집니다. 그래서 파밍 나갔다가 뭐 구해야 되는데 깜빡하고 그냥 다시 돌아오는 경우 이걸 이용하면 없겠죠. 강추드리는 모드입니다.
다음 Machines. 이 모드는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산업용 기계들을 직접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모드입니다. 이거는 조금 모션이 <laughs> 과장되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직접 사용하지는 않고요. 이 기계 옆에 가면은 여기서 만들 수 있는 것들을 이것저것 만들 수 있게 해주는 모드입니다. 유리도 녹여서 다시 쓸 수 있고요. 이건 타이어 관련된 거고, 이거는 이제 이 톱날을 이용해서 통나무를 자르는 겁니다. 판자가 더 많이 나오고요. 여기서 나온 판자로 창을 만들 경우에는 내구도가 항상 풀로 된답니다. 자, 우클릭을 눌러보시면 여기에 기계라는 항목이 생기는데 이렇게 종류가 되게 많죠. 여기서 만드시면 됩니다. 다음 유령 저격수. 이 모드는 뭐냐면은 플레이어가 이렇게 다닐 때 갑자기 랜덤하게 저격수가 나타난답니다. 그래서 건물 안이나 다른 어디에 얼렁 숨지 않으면은 저격수가 사격을 한다고 해요. 여기는 저격수의 설정을 변경할 수 있는 샌드박스고요. 저격수가 나타나기 전에는 총을 재장전하는 소리가 들린답니다. 좀비 말고 이런 변수를 두면서 조금 더 긴장 있고 하드한 게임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Compost from Vegetation. 이 모드는 뭐냐면은 좀보이드의 퇴비통 있잖아요. 퇴비통에 음식물들을 넣으면은 비료가 되는데 음식물 말고 잔가지나 나무 조각 있잖아요. 그것만으로도 비료를 만들 수 있답니다. 다음 Rigs 엠엘씨 Pay and Pump. 이 모드는 주유를 할 때 이 신용카드와 현금을 가지고 결제를 해야 된답니다. 그리고 잔액이 빈 신용카드는 집어들 때마다 인벤토리 설명에 금액이 표시된다고 하고요. 다음 Decoholic. 이 모드는 뭐냐면은 자 이런 식으로 만약 냉장고가 있으면은 모양을 좀 바꿔줄 수 있는 모드입니다. 그리고 이런 물품들을 세부적으로 위치를 조정할 수 있답니다. 자, 예시로 한번 이거 조절해 볼게요. 우클릭 누르시면은 여기 밑에 체인지 어쩌고 있습니다. 요걸 누르면은 자 이렇게 잘 나오네요. 이게 지금 기본값이고 지금 그림을 보니까 여거네요. 왼쪽 걸로 해볼게요. 어 이렇게 바뀌네요. 오케이. 옆에 것도 왼쪽 걸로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잘 바뀌네요. 그리고 이런 소파도 됩니다. 이거는 요걸로 돼 있어서 디폴트로 해볼게요. 자, 쿠션 없어졌죠. 다음으로 기타를 한번 조절해 볼게요. 위치를. 아 얘는 여기서 우클릭하면 안 되고 이 아이템 이름 가지고 우클릭해서 이걸 눌러야 되네요. 아이템 포지션 누르면은 자 이렇게 뜨죠. X, Y, Z 이렇게 축을 바꿀 수 있고요. 플러스 두 개는 크게 크게 움직이고 하나는 미세하게 조절이 가능하네요. 집안을 더 예쁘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Long-standing metal construction.
이 모드는 뭐냐면은 여기 철제 울타리의 내구성을 높여주는 모드입니다. 그리고 그 모드의 나무 버전도 있고요. 다음 dodge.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캐릭터가 뒤로 회피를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잘만 이용하면은 생존에 도움이 아주 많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단축키를 지정할 수 있답니다. 다음 Toothbrush mode. 불행을 줄이려면 이를 닦으세요. 하루에 한 번 이상 양치를 하지 않으면 매일 불행 버프가 누적됩니다. 실제 생활하는 것처럼 이렇게 양치를 매일매일 해줘야 된답니다. 그리고 칫솔 무들도 뜬다고 하고요. 자, 이게 물 앞에서 이 싱크대를 우클릭해서 brush teeth 눌러볼게요. 오, 이렇게 양치하는 모션이 애니메이션이 들어가 있네요. 이번엔 치약을 이용해서 해볼게요. 치약을 이용해서 하니까 우측에 클린 버프가 떴습니다.
다음 Grim Light, 모자 옆에다가 손전등을 달아줄 수 있는 모드입니다. 제가 지금 야구 헬멧 하나를 소환했고요. 이걸 우클릭해 보시면은 여기 테이프 하는 게 나옵니다. 이걸 누르시면은 자, 이렇게 테이프를 한 모습. 재료로는 강력 접착 테이프 분량 하나, 그리고 작은 손전등이 필요합니다. 한번 켜볼게요. F 이렇게 켜집니다. 그리고 한 가지 발견한 게 이 헬멧을 착용했을 때 이쪽에 지금 오 번 버튼에 후레쉬 모양이 생깁니다. 하지만 기본으로 F키가 돼 있으신 분들은 그냥 F키만 누르면 이렇게 껐다 켰다 됩니다. 다음 Secure Access. 이 모드는 뭐냐면은 이렇게 카드키가 추가되는데 그 카드키에 맞는 보안문이 생긴답니다. 이 보안문들은 색상에 맞는 카드로만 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 모드를 쓴 맵에 들어와서 blue 보안문 하나 찾아냈습니다. 이 문 앞에서 이 blue keycard를 소지한 채로 바닥을 클릭하시면은 Insert Blue Keycard가 나오는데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효과음도 나고요. 이게 열리자마자 바로 닫혀요. 따로 닫을 필요 없이. 다음 프로젝트 언더그라운드. 이 맵은 지금 제가 여기 계속 돌아다니고 있던 맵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지하 세계를 탐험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되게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더라고요. 보시면은 맵도 정말 넓고 볼거리도 정말 다양합니다. 이 맵이 앞서 설명드린 keycard를 사용하는 맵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 맵은 단독 맵이라서 다른 맵과는 함께 구동이 안 되고요. 이 맵 하나로만 구동이 됩니다. 맵을 봐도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진짜 말 그대로 지하세계 탐험인 거예요. 제가 좀 돌아다녀 봤는데 길 잃기 십상이더라고요. 문도 너무 많고 지하에다가 빛도 안 들어오고 길 잃기 딱 좋습니다. 조심하세요. 다음 파인빌이라는 맵을 추가해주는 모드입니다. 위치는 여기고요. 리버사이드 밑에 쪽에 있네요. 도시 전경 보니까 이 총포상을 되게 예쁘게 꾸며놨더라고요. 직접 가보진 않았지만 어, 나쁘지 않은 맵 같습니다. 한번 탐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에이티씨 Female Body. 이 모드는 body skin입니다. Body skin. 지금 제가 오늘 적용한 body skin이 이거예요. 이러한 body skin의 경우에는 그에 맞는 옷가지가 따로 필요한데요. 그래서 여기 에이티씨 Clothing이라고 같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거는 삼월에 올라온 모드는 아니고 사월에 올라오긴 했는데 소개를 드릴게요. 보시면은 진짜 디테일합니다. 텍스처가 엄청 디테일하고 옷도 이쁘고 잘 맞습니다. 이 body 모드를 이용하실 분들은 꼭 이 모드를 같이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안 그러면은 옷들이 좀 잘 안 맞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몸 자체가 워낙에 얇기 때문에 다른 뭐 브리타 모드에서 나오는 옷들도 어느 정도는 다 맞는 편입니다. 자, 웬만하면 잘 맞죠, 이렇게. 그리고 B 눌러서 가보시면 이렇게 제작창에서 의상들을 만들 수가 있고요. 여기서 좀 색달랐던 게 이렇게 에프비아이 shield가 있거든요. 이거를 왼손 착용을 하면은 자, 이렇게 착용이 됩니다. 실제 방어 능력은 없긴 한데 이게 아무 능력이 없는 게 아니라 여기 flashlight 있죠. 여기 후레쉬가 돼요. 손전등 꺼볼게요. 끄면 이렇게 나오고 켜기 이런 식으로 손전등 기능이 같이 달려있기 때문에 기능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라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에이티씨 모드에서 Transmogrify라는 모드를 같이 사용하게 되시면은 이렇게 텍스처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질감 되게 디테일하죠. 이런 식으로 여기서 나오는 웬만한 옷들은 다 이렇게 변경이 가능하더라고요. 지금 이건 상의인데 이거 마크가 지금 변경이 되죠. 이렇게. 그리고 지금 여기서 나오는 지금 덩크 신발을 저는 신고 있는데 덩크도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을 변환할 수 있습니다. 이 Transmogrify 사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 카드 영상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한 가지 주의점이 있는데 이 에이티씨 모드를 쓸 때는 같은 모더가 올린 옛날 모드가 있거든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소개를 드린 것 같은데 이 Armed Tactical Clothing을 같이 적용하면 안 됩니다. 둘 중에 하나만 적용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업데이트가 중단된 거라서 웬만하면 그냥 이 모드를 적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 이 모드는 브이에스 투 스킨의 업그레이드 버전 쓰리인데요.
Variable Skin three.
투와 별반 다르지 않더라고요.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게 브이에스 투 버전, 이게 쓰리거든요. 지금 이게 조명 때문에 색감이 이렇게 된 것 같긴 한데 별 차이가 없습니다. 체형은 거의 비슷하고 이 모드를 깔면은 기본적으로 얼굴 형태를 바꿀 수 있는 마스크가 나오는데 그 마스크 얼굴 조금만 바뀐 것 같더라고요. 요렇게 요거랑 요거랑 요거는 그 전 투 버전이고 차이가 심하지 않아서 기존에 투 쓰셨던 분들은 투를 그냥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Tactical Snowy Shadow. 방금 앞에서 소개드린 브이에스 쓰리 스킨의 방어구 모드고요. 칠십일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아마 여기서 더 추가가 되겠죠, 차츰. 다음 Motorious Zone Vehicle Pack. 이 모드는 뭐냐면은 원래 이 Motorious Zone이라는 모드가 있는데요. 다양한 차량을 지원하는데 그 차량들을 튜닝할 수 있게 해주는 모드입니다. 이런 식으로 튜닝을 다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 모드를 쓰시는 분들은 이걸 쓰시면 아주 좋겠죠. 전 차종이 호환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전면부 그리고 또 바퀴도 이렇게 튜닝이 가능하고요. 다음 버거카. 이렇게 스피포 버거카를 추가해준다고 합니다. 재밌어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 roof rack도 있답니다. 용량은 백이에요. 다음 타코 트럭. 이것도 앞에 거랑 비슷하게 이렇게 타코 모양의 트럭을 추가해준답니다. 하지만 이거는 roof rack은 없는 것 같아요. 다음 엔진 X. 이 모드는 뭐냐면은 차량들이 배기음을 변경해준답니다. 방금 들으신 것처럼 이런 식으로 변경이 가능하고요. 종류는 A, B, C, D 이렇게 있습니다. 엑스트라 A도 있네요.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소리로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일구구이 재규어. 이런 재규어 차량을 추가해주는데 이런 식으로 튜닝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 팔십팔 위너 모빌. 좀 재미있게 생긴 차량을 추가해주는 건데요. 무려 이 차는 실제 존재하더라고요. 혹시 몰라서 검색해봤는데 진짜 있더라고요. 되게 특이하죠. 다음은
More craftable vanilla food and condiments.
각종 조미료를 만들 수 있게 해주는 모드입니다. 소금, 베이킹소다, 효모, 식초, 와인, 설탕 등등 많은 조미료를 만들 수 있게 해준답니다. 조미료 걱정 없이 요리할 수 있겠네요.
다음 무기화된 나무 막대와 돌. 이 모드는 제목 그대로 나무 막대와 돌을 무기화 만들 수 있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은 돌, 부서진 돌, 뭐 막대기, 나뭇가지 등을 무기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다시 원본으로 변환시킬 수 있다고 하고요. 초반에 아무 무기가 없을 때 꽤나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Craft Door. 되게 간단한 모드인데 경첩과 문손잡이를 제작할 수 있게 해준답니다. 근데 뭐 워낙에 많이 나와서 딱히 필요는 없겠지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쓰세요. 다음
Hanksy's Guitar Wall Hanger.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기타를 걸 수 있는 행거를 추가해준답니다. 행거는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요. 인테리어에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다음 Extra Book Plus. 이 모드는 많은 기술책들을 이렇게 색깔로 나눠주는 모드입니다. 근데 이 기술책들이 원래 Extra Book이라는 원본 모드가 있습니다. 그 모드는 이렇게 색깔이 없기 때문에 색깔 입힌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단독 구독이라 그 원본 모드를 구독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거 하나만 쓰시면 돼요. 다음 Whetstone for Blade, 칼날을 갈 수 있는 숫돌을 추가해준답니다. 자, 소환해봤는데 이렇게 생겼고요. 무기를 수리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오네요. 다음 Kana Crate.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박스에 이런 표기들이 있는데 이런 박스를 추가해준답니다. 제작창에 가보시면은 종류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하나 만들어 볼게요. 상자 하나 만들었고요. 용량은 육십이네요. 육십 정도면은 이런 의약품들 놓기에 나쁘지 않죠. 다른 공구나 그런 거는 좀 적을 수도 있겠지만. 다음 Cigarette Case. 이 모드는 이렇게 담배 케이스를 추가해주는 모드입니다. 담배 케이스를 만들어서 담배를 넣어놓고 바로바로 피울 수 있게 해주는 모드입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제작창에서 제작 가능하고 한 개의 케이스당 담배 이백 개까지 넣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담배 피우기 단축키를 지원한다고 하네요. 샌드박스 옵션에서 흡연 시간도 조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담배 케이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든 개 소환했고요. 클릭해서 케이스에 담배 넣기. 자, 넣은 상태에서 우클릭하시면은 밑에 케이스에서 담배를 꺼낼 수도 있지만 그냥 피우기 바로 누르면은 굳이 꺼내지 않고 바로 피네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무게는 담배 이백 개 피의 절반이래요. 다음 Senzu Bean. 이 모드는 뭐냐면은 센즈콩 엄청난 특성을 지닌 신비로운 콩이라고만 돼 있는데 되게 찾기 힘들대요. 매우 희귀한 전리품. 자, 이렇게 콩을 소환했더니 모든 수치를 마이너스 오십 해주는 콩이네요. 이 콩을 먹어볼 건데 소리 한번 잘 들어보세요. Senzu Bean이라는 <laughs> 소리가 출력이 되네요. 아, 처음에 이거 먹고 놀랬습니다. 다음 Range Tools and Blades, 이렇게 여러 종류의 무기를 추가해주는 겁니다. 근데 이 무기의 약간 색다른 점이라면은 두 가지 종류의 와키자시라는 게 있대요. 이거는 이제 기존 카타나와 비교했을 때 좀 짧아서 한 손 무기로 쓸 수 있는 무기랍니다. 벨트에 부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모드에서 나오는 마체테는 벨트에다가 장착을 할 수 있답니다. 하지만 기존 바닐라 마체테보다 피해와 치명타 피해를 조금 덜 준다고 하네요. 이 무기가 와키자시라는 한 손 카타나고요. 세부 수치는 안 보이지만 공격력은 일단은 풀이네요. 그리고 요거는 마체테인데 공격력이 조금 줄어있는 모습 보이시죠? 생긴 거는 뭐 비슷하네요. 근데 이거 검은색도 있습니다. 참고로. 다음 Sprite Scraper Madness, 이 고철 재활용 무기를 추가해준답니다. 제가 지금 몇 가지를 이렇게 소환해봤는데 Rocket Axe 한번 들어볼게요.
오, 모양새가 좀 이쁩니다. 괜찮아요. 이 작은 도끼를 앞에다가 달고 여기다가 뭐 쇠를 덧댄 모습이네요. 그리고 Scrap Hammer, 약간 뭔가 좀 장난감처럼 생기긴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Scrap Katana. 이 카타나는 파란색이라 그런가 제가 좀 파란 계열을 좋아하는데 이게 이쁩니다. 약간 미래지향적인 그런 디자인 같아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제작창에 가보시면 탭이 하나 생기고요. 여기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Plenty of Flonkies. 이 모드도 약간 예능용 같긴 한데 이렇게 플롱키 과자에 관련된 이런 물품들을 추가해준답니다. 거의 광적이죠. 이렇게 우산까지 있고 옷도 있어요. 가방도 있고요. 다음 Ghillie Suit Work. 바닐라 길리 슈트의 기능을 추가하여 속도를 늦추고 뜨겁게 만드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이 상의와 바지를 모두 착용하면 캐릭터의 눈에 띄지 않는 특성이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브리타 방어구에 있는 길리 슈트도 지원이 된다고 하고요. 다음 Ballistic Mask Pack. 보시는 것처럼 이런 모양의 마스크 열한 종을 추가해준다고 합니다. 되게 다양하네요. 다음
Rick Grimes Murder Jacket.
워킹데드를 보신 분들께서는 바로 아시겠지만, 자, 이렇게 릭 그라임스가 입고 나온 자켓을 추가해준답니다. 자, 이런 재킷도 있고요. 종류가 되게 많더라고요. 워킹데드 팬이신 분들께서는 여기 페이지에 다양하게 링크까지 걸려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거 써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Freaky Clothes. 이 모드는 뭐냐면은 이 영화에서 나오는 복장들을 추가해준답니다. 이런 식으로 이소룡 복장, 여기 스파이더맨도 있네요. 스파이더맨도 있고 베놈도 있고 여기 포켓몬 지우도 있다. 드래곤볼 슈퍼맨도 있네요. 다음 Tactical Suit 곱탁. 곱탁이라고 읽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전술형 트레이닝복을 추가해준답니다. 보니까 이런 복장이 실제로도 있더라고요. 다음 Arm Guard, 팔에 보호대를 장착할 수 있게 아이템을 추가해줍니다. 좀비와 싸우다 보면은 진짜 팔을 자주 물리게 되는데 그걸 보호할 수 있겠죠. 지금 양쪽 착용해봤고요. 능력치는 물리는 방지 팔, 긁히는 방지 십사네요. 뭐 딱히 overbalance도 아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 Immersive Headwear. 이것도 이제 템 추가인데 이런 다양한 모자들을 추가해준다고 합니다. 어, 이거는 병뚜껑이네요. 다음 Wearable Towels. 이 게임 내에 있는 타올들을 이렇게 입을 수 있게 해주는 건데요. 되게 웃긴 게 뭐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가다가 이렇게 <laughs> 벗겨집니다. 이거 보고 되게 웃겼는데 이런 기능도 있나 봐요. 이렇게 목욕 수건을 우클릭하면은 Make Wearable 나오죠. 자, 지금 이렇게 다 착용을 했고요. 저거 저도 한번 해볼까요? 넘어지는 거 갑자기 궁금하네요. 다음 Flectan Gear, 방어구를 추가해준다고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보면은 그렇게까지 디테일이 막 엄청 높지는 않는 것 같네요. 방어구 성능도 무난무난하고요. 종류는 열한 가지 추가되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